안녕하세요. 디지털 금융경제 전문 뉴스 리얼타임 빗썸 함께할 전 김수아입니다. 십일월 넷째 주 금요일 시장 동향과 최신 토픽을 전해드립니다. 오늘의 가상자산 시세와 시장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주 업계의 밝은 소식이 전해지며 비트코인은 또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비트코인 최다 보유 기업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전환사채 규모를 증액하며 비트코인 매수에 나섰고요. 게리 겐슬러 미국 증권거래위원장이 도널드 트럼프 당선인 취임식 날 사퇴하겠다고 선언하면서 비트코인 상승에 날개를 달았습니다. 상승 동력을 딛고 힘있는 흐름을 보여줄지 지켜보셔야겠습니다. 우리나라 가상자산 투자자들의 관심이 가상자산 과세 여부에 쏠리고 있죠. 가상자산 과세 유예를 요구하는 국민청원이 등록된 지 하루 만에 오만 명을 달성해 국회 관련 상임위원회에서 논의될 전망입니다. 이십 대 청년이라고 밝힌 청원인은 제대로 된 법과 기준 없는 가상자산 과세는 너무 성급하다며 연 이백오십만 원 비과세 초과분에 대한 이십이 퍼센트 세율을 매기는 것 모두 동의하기 어렵다고 말했는데요. 가상자산 과세 유예안이 통과되지 않는다면 당장 내년부터 가상자산 투자 수익에서 이백오십만 원을 뺀 나머지 금액 전체에 이십이 퍼센트 세율의 과세가 이뤄집니다. 투자자의 반발이 거세지자 지난 이십 일 더불어민주당이 가상자산 과세 공제 한도를 이백오십만 원에서 오천만 원으로 상향해 예정대로 과세를 시행하는 안을 검토 중인 걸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대해 어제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는 팔백만 투자자들 그리고 청년들과 싸우겠다는 거라고 비판하며 가상자산 과세 이 년 유예를 관철하겠다고 거듭 주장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이 백악관의 가상자산 전담직 신설을 검토 중이라는 보도가 나오면서 비트코인이 또 한 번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트럼프 인수팀은 가상자산 전담직 신설을 가상자산 업계와 논의 중이며 후보자를 심사 중입니다. 다만 전담직이 백악관 고위 참모직이 될지 연방정부 전체의 가상자산 정책을 총괄하는 차르가 될지는 아직 불분명합니다. 현재는 소수의 참모를 이끌며 의회와 백악관, 증권거래위원회와 상품선물거래위원회 등 관계 부처와의 소통을 담당하는 역할이 논의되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한편 최근 트럼프는 브라이언 브룩스 전 바이낸스 최고 경영자와 브라이언 암스트롱 코인베이스 씨이오 등 가상자산 업계 임원들과 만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도지코인을 필두로 밈코인 불장이 펼쳐지고 있죠. 그러면서 국내 가상자산 거래소들이 잇따라 밈코인 거래 지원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특히 빗썸은 국내 거래소 중 가장 많은 밈코인을 거래 지원하고 있는데요. 밈코인 시총 상위 육 위에 포함되는 도지코인, 시바이누, 페페, 봉크, 플로키를 거래 지원하고 있습니다. 밈코인이 처음 국내 거래소에서 거래 지원됐을 때만 해도 투자자분들의 경계심이 있었는데요. 도지코인을 지지하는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가 밈코인 자체에 대한 친밀도를 높이면서 우리나라 투자자들도 밈코인에 친숙해진 겁니다.
아직 국내 거래소에서 거래 지원되지 않고 있는 밈코인 시총 오 위 도그위엣을 포함해서 새롭게 부상하고 있는 하마테마 밈코인들이 추가 거래 지원될지도 재밌는 관전 요소입니다. 밈코인이 더 궁금하시다면 빗썸 인사이트 프로그램 별의별 crypto 밈코인 슈퍼사이클 편을 참고하세요. 빗썸이 올해 네 번째 헌혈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헌혈 인구 감소와 계절별 혈액 수급 불안 해소에 기여하기 위해 빗썸은 사 년 연속 매년 헌혈 행사와 헌혈증 기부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번 행사는 자발적으로 신청한 임직원 백여 명이 동참했습니다. 빗썸 임직원들의 따뜻한 참여가 희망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앞으로도 빗썸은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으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오늘의 리얼타임 빗썸은 여기까지입니다. 매주 화요일과 금요일 저녁 여섯 시 생생한 소식들을 전해드립니다. 리얼타임 빗썸.